얼마 전 대전에서 초등학생 교사가 휘두른 그 칼에 어린 학생이 희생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희생당한 하늘의 명복을 빌면서 다시는 이와 같은 사건이 발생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린 나이에 하늘의 별이 된 우리 하늘에 대한 우리 기성세대들이 반드시 해내야 할 그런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장관님, 사건이 발생한 후에 가해 이 교사의 정신질환이 문제가 좀 되면서 이 강력 범죄의 그 원인에 대한 사회 여론들이 급속히 이렇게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대책도 보면은 정신질환을 배제하는 방향으로 추진이 되고 있어서 다소 우려들을 지금 많이 하고 있고요. 안 그래도 이 정신질환에 대한 이 편견이 정신질환에 대한 치료의 어떤 적기 타이밍을 놓칠 수가 있어서 다들 걱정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번 사건이 정부의 방침에서까지 이런 정신질환자들을 좀 배제하는 그런 경향성을 보이고 있어가지고 우려가 좀 큰 것 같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정신건강정책의 주무부처인 만큼 이번 사건에 대한 정부의 대책이 정신질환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심화시키지 않도록 교육부나 관계자들과 소통을 조금 긴밀히 좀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적극적인 좀 보건복지부가 더 주도적으로 조금 추진을 해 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교사들의 정신건강 실태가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 5년 사이에 우울증 진료를 받은 초중고등학교 종사자 이 수가 2.2배가 증가했다고 하는 언론 보도도 있습니다. 저는 이런 보도를 보면서 직업 특성에 따른 정신건강 실태를 조사 분석하고 대책을 마련해 나가야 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느낍니다. 현행법에서 성별, 생애 주기별 특성에 대한 정신건강 증진 사업을 시행하도록 되어 있지만 직업별 특성에 대한 고려는 없습니다. 특히 학교나 유치원, 어린이집, 사회복지관 등 취약계층을 주로 대면하는 업종의 종사자에 대한 대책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고 있는데요. 해당 직군 종사자의 정신건강 상태가 업무상 대면하는 취약계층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는 소방관이나 경찰, 군인, 교정 공무원 등 사회 안전망을 위한 업무를 수행하면서 업무 과정에서 트라우마를 겪을 가능성이 있는 직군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의원실에서 직업별 특성을 반영한 정신건강 증진 대책을 마련하고자 정신건강 관리가 특별히 요구되는 직종에 대한 별도의 실태 조사와 지원을 국가 지자체가 시행하도록 하는 정신건강복지법을 발의 준비하고 있는데 적극적으로 좀 함께 해주시고 많이 좀 도와주시고 시행될 수 있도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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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종별 맞춤형 지원이 필요하다는데 전적으로 동의하고요. 저희도 열심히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에 사건이 일어났던 서구갑 지역의 그 학교의 아이들도 그 부모들도 아이들을 보내기가 두렵다.
예.
또 학생들인 아이들도 학교 가기가 조금 무섭다.
네.
예, 그것이 지역사회도, 서구 전 지역사회도 뭐 대전 전체가 아마 그럴 겁니다. 많은 그 정신적으로 많은 충격도 받았고 지금 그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이런 것을 심리적으로 좀 지원할 수 있는 대책을 강구를 좀 보건복지부에서 해 주십사.
예. 예.
지방자치단체하고 협의를 해서 반드시 그건 조금 짚고 넘어가야 된다.
네. 예.
굉장히 그 마을 활동가들이나 그 주변에 이 관심 있는 층에서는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에 대한 대책이 혹시 있습니까?
예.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23년에 그 서이초 그 선생님 사망 사건 이후에 저희가 복지부와 해가지고 선생님들에 대한 정신건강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대상을 학생, 학부모 등으로 확대하는 방안도 협의하겠습니다.
예, 지역사회까지 조금 아울러 주시기 바랍니다.
네.